안녕하세요. 오늘이 정월 초이튿날 아침에가 이렇게 밝았습니다. 눈 뜨자마자 저희는 확장형 베란다라서 이렇게 겨울에 방에도 두기도 합니다. 그래서 방에서 성장등과 이렇게 창살에서 들어오는 햇살에 의지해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. 어, 먼저 요 복랑금이죠. 방울복랑금. 어, 요 아이들 들어올 때는 빨간 기운이 전혀 없었거든요. 십이월 칠일 날 구매한 건데 어, 여기서도 지금 한 달 조금 지났는데 이렇게 코끝이 빨개지고 있습니다. 뻘겋뻘겋하게 올라오는 것이 너무나 예쁘고 감사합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저 빨간 기운이 전혀 없었거든요. 근데 자세히 보니까 빨개져 가지고 너무 신기했습니다. 아, 방, 방울복랑금이 잘 안되고 잎장이 자꾸만 떨어져서 제가 이렇게 한번 도전해 봤는데 <laughs> 자, 요 아이는 라비앙 로즈죠. 요 아이는 펜타드름 금입니다. 마트에 장 보러 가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데려왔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다들 검소하게 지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성균관에서 발표했죠. 그 전이 없는 제사상, 음, 간소화하기 이렇게 해서 매스컴으로 많이 홍보를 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앞으로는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이 여러분과 약속한 추첨하는 날입니다. 많은 분이 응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오후 일곱 시쯤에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 밤 늦게까지 명단을 조합해서 제가 명단을 뽑아 놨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지금쯤 또 시골에 오셔서 또 가족들과 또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, 또 집으로 자녀나 친지들이 오셔서 또 마지막 연휴를 또 즐겁게 보내고 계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, 오늘 이제 저도 어, 가족이나 친지들이 떠나고 나면 제가 추첨을 할 계획입니다. 지금은 창가에서 햇살이 굉장히 따사롭게 들어오고 있는데 오늘 밤부터 기온이 이제 급 강하하죠. 영하 십칠 도, 뭐 강원도나 이런 곳은 아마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체감 온도도 굉장히 낮아질 수 있습니다. 뭐 한 영하 이십 도까지도 아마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아이들도 마지막 추위 같으니까 단둘이 잘 하시고요. 오늘 저녁 일곱 시 구독자 천 명 무료 나눔 이벤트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행복한 연휴 쭉 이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